짜잔. 자, 오늘은 팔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어, 비가 계속 그치지 않고 조금 조금씩 내려서, 예, 비가 그친다는 소식이 있어서 조금 집에서 뻐기다가 나왔어요. <laughs> 그랬더니 딱 그쳤습니다. 예, 그쳤고요. 오늘도 이제 일이 많은 날이겠죠. 많은 날이고 금요일이기 때문에 아마 늦게까지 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비가 많이 오고 그쳤기 때문에 바닥이 좀 많이 미끄럽잖아요. 그래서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길게 쭉 일하는 컨셉 한번 해볼게요. 예, 늦게까지 어차피 일을 해야 되니까는, 예, 이런 날 뭐 일 많다고 막 욕심부리고 막, 어, 길도 미끄러운데 막, 어, 서두르게 다니다가는 넘어지고 다치니까요. 오늘은 안전하게 찬찬히 열심히 길게, 예, 어, 중요한 건 길게입니다. 길게. <laughs> 예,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오다 잡고 나타나서 시작해 볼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첫 콜 잡았습니다. 여기 고잔동에서요, 원곡동 가는 거 삥콜 이만 오천, 이만 사천 원짜리죠. 예, 카카오로 하나 잡았고요. 아직은 업단가가 좀 안 되고 있어서, 예, 장거리보다는 삥콜, 삥콜 업단가 돼 있는 거, 예, 잡아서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원곡동 가서 볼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여기 원곡동 벽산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 오면서 살짝 도는 경유 있어서, 예, 만 원 추가로 받았습니다. 어, 한 십오 분? 이십 분째 운행 안 했죠. 예, 한 아홉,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오 분, 예, 한 십팔 분 정도 운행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삼만 오천 원 매출 나쁘지 않죠. 예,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선부동 쪽으로 아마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슬슬 이동해 보면서 여기 원곡동 아니면 선부동에서 나오는 오다 잡고, 예, 다시 한번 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어, 반대로 갔어야 되는데 돌아야 되죠. 자, 이따 나타날게요. 짜잔. 자, 여기 신길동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동탄 목동 가는 거 육만 원 잡았습니다. 어, 동탄 목동 이동탄이죠? 예, 이동탄. 뭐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저번에 이동탄 갔을 때 그 조금 더 한 십 분 정도 이동하니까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지역명을 잘 모르겠는데 그 노래방 많은 데 하나 있더라고요. 예, 차 찾아, 차 한 시간 동안 찾아주다가, 예, 한 대 있었거든요. 예, 거기 가면은 오다가 좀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참 이런 게 보면은 예전에는 이 시간대도 제가 이동탄 안 들어갔어요. 왜냐면 아파트밖에 없고 가면 완전히 맨날 죽더라고, 죽었었거든요, 그전에는요. 음, 근데 이제 그런 경험치가 쌓이다 보니까는, 예, 요런 게 이제 약간 좀 경험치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 거기 가면은 거기서, 어, 이쪽으로, 예, 저쪽으로 이동하면은 오다 잡을 수 있다. 이제 이런 걸 아, 아니까는, 예, 잡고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육만 원짜리, 예, 이동탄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동탄 목동 잘 들어왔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오십 분 잘 도착했고요. 아, 도착을 했는데 또 가랑비처럼 비가, 예, 내리고 있어요. 아, 이동해야 되는데 비가 또 내리네요. 자, 콜창 보고, 예, 이동할 거 보고 한 다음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일단 오 단은 잡았습니다. 향남 가는 거 사만 원이고요. 아, 근데 출발지가 여기서 좀 떨어져 있어요. 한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고객한테 전화해서 한 이십 분 걸릴 것 같다고, 예, 안 될 것 같으면 취소하려고, 아, 제발, 아, 그럼 취소할게요 라길 바랬는데, 어, 전혀 상관없어요. 천천히 오세요 이러네요. <laughs> 그래서, 예, 이동합니다. 상관없다니까 가야죠. 어떡합니까? <laughs> 아, 웃겨. 자, 그러면 일단 이동해서 향남 가서 볼게요. 이따 봐요. 뿅. 비가 내려요. 아, 비 좀 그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천천히 가야 돼요. 비 오니까. 네. 짜잔. 아, 길이 엄청 좋습니다. 자, 옆으로 이렇게 막 뭐 호수 있어요. 호수. 네. 무슨 호수인지 모르겠어요. 길이 멋있네요. 아하. 길은 멋있지만 현실은 비를 쫄딱 맞고 있다는 거. 비를 쫄딱 맞고 대리를 하고 있는데, 어, 비 맞으니까 춥네요. 예. 옷이 다 젖었어. 아, 가랑비에 옷 젖는다 딱 이거 이 말인가? 예. 비가 막 많이 내리진 않는데요. 예, 가랑비 내리는데 가랑비도 계속 맞으면 다 젖죠. 예. 다 젖고 있습니다. 아, 이게 빨리 가면 안 되니까 길이 미끄러우니까 그러니까 더 많이 맞는 거야, 비를. 예. 길을 일로 가는 거냐 아닌가? 일로 가는 건가? 헷갈리네. 아, 자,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천천히 가, 다녀야지. 예. 급하게 다니다가 넘어지면은 엄청 아파요. 자, 아무튼 다시 향남 가서 볼게요. 뿅. 짜잔. 자, 향남 잘 도착했고요. 어우, 추워. 도착하자마자 안산 상록수 칠만 천 원 뜬 것 같아요. 어우, 단가가 조금 업단가 돼 있는 것 같네요. 예. 그래서 바로 잡았고요. 요 바로 앞입니다. 예, 이동해서 바로 다시 안산 상록수 이동할게요. 안산 가서 뵐게요. 뿅. 짜잔. 자, 한 대 앞에 왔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요, 요 간판 있죠? 무한 뻘락지. 무한 뻘락지.
여기 낙지 맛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낙지볶음을 시키면요, 낙지볶음이 산낙지로 나와요. 산낙지로. 산낙지로 나오고, 그리고 금어기 때는 아예 가게 문을 닫습니다. 예, 그래서 낙지 하여튼 맛있어요. 예. 자, 아무튼 향남에서 이동 안산 한대 앞에 잘 도착했고요. 어, 요금 칠만 천 원이었네요. 칠만 천 원이고 경유가 한 군데 있었어요. 예, 경유 있었고, 그래도 예, 어, 큰일 났어요. 저 잡는 것 같아. 경찰 아저씨가 뿅뿅거렸어요. 막 삥삥. 빨리 도망갈까? 나 무단횡단했다고 잡으러 오나? 어, 제가 아닌가 봐요. 어, 쫄았어요, 살짝. 예. 아, 운행시간 한 사십오 분 정도 했습니다. 사십오 분 정도. 자, 그리고 현재 시간 한 시 이십 분 됐나 십 분 됐나 그렇고요. 어, 일단은 편의점 가서, 어, 마실 거 하나 사 먹고, 예, 화장실 잠깐 갔다 오고 좀 정비 좀 할게요. 어우, 뭐 계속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운전하고 막 비 맞고 이러니까는, 예, 비가 살짝 그쳤어요, 이제. 아, 이제 좀 그친 것 같아요. 아, 안 왔으면 좋겠다. 자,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잠깐 쉬었다가 오다 잡고 나타날게요. 뿅. 짜잔. 저 다음 콜 잡았습니다. 어, 아, 잘못 잡은 것 같아. 아, 용인 처인구, 처인구 고림동이라거든요. 예, 처음 가보는 곳인데 지도 봤는데 조금 외져요. 예, 외지고 운행시간 한 사십 분? 예, 운행시간 사십 분인데, 아, 단가가 오만 원에서 일단 잡아봤는데 현재 시간 한 시 사십 분. 가면은 대충 뭐 두 시 반이잖아요. 아, 살짝 위험할 것 같아요. 예. 아, 그, 그거 잡고 나니까 논현동, 인천 논현동에 사만 원에 떠버리네. 아, 그런 게 훨씬 더 좋은데. 자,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되겠죠? 자, 일단 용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뿅! 가서 보여요. 짜잔. 자, 여기 용인 고림동, 아, 왔습니다. 왔는데 잘못됐어요. 예, 잘못 왔습니다. 완전 잘못 왔어요. 고객님 일단 박카스 하나 주세요. 박카스. 아, 아, 타자마자 손님분이 엄청 친절하게 뭐 이런 말씀 저런 말씀 두루두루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너무 기분은 좋죠. 기분은 좋지만, 어, 동물적으로 알게 돼요. 어, 딱 탔는데 손님이 과하게 친절하다. 그거는 가는 곳이 굉장히 외지고 안 좋다는 얘기예요. 예. 손님분들이 약간 미안한 마음이 생기니까는, 예, 보통 그렇게 많이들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나저나 살아나가야 되는데, 아, 잘못, 하여튼 잘못 왔어요. 예. 오더창을 봐야 되는데, 아, 자신이 없습니다. 딱 오더창을 열면은 여는 순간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 예, 하여튼 반경을 좀 넓혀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고 오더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봐요. 뿅.
여러분, 망했어요. 반경 십 킬로미터나 떴는데 모든 어플이 반경 십 킬로미터에 오다가 하나도 없어. 야, 이 정도야? 와, 이 정도야? 야, 이거, 와, 망, 장난 아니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와, 큰일 났네. 와, 이, 와, 이 정도 너무 심한데? 어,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네. 아, 처인구청까지가 한 이십 분 걸리는 것 같던데. 거기 가면 뭐 있나? 아, 씨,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아, 현재 시간 두 시 삼십팔 분. 아, 아직, 야, 일이 많아야 돼. 아, 어지간한 데는 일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시간인데. 아, 이 한 수 잘못 나가지고 또 잘못돼 버렸네. 자, 일단 처인구청 쪽 한번 이동해 볼게요. 예, 거기 가서 뭐 한 콜이라도 잡아야죠. 한 콜만 잡으면 되니깐요. 야, 근데 십 킬로미터 어떻게 한, 한 콜이 없냐. 아, 한 콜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길가에 사람 하나도 없고, 저 무슨 로타리 큰 거 하나 있네요. 아, 일단은 움직이겠습니다. 빨리 움직여야죠. 자, 이따 볼게요. 뿅. 짜잔. 자, 일단 콜을 잡았어요. 예, 화성 장지동이네요. 예, 제이동탄 맨 끝에 쪽이죠. 한원씨씨 앞쪽이거든요. 아, 근데 잡을 수밖에 없어. 와, 이거 완전 잘못됐어요. 예, 아, 여기 오면 안 되는 데네. 자, 여기 오면 안 되는 데고요. 아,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가서, 아, 거기도 지금 이 시간 가면은 뭐 잘못되는 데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가서 아, 트루카가 있길 바래, 바래야죠. 트루카 있으면 딴 데 점프해가지고, 예, 오늘 좀 늦게까지 일할 거기 때문에. 아, 옷이 다 젖었어. 와, 여기 또 비가 또 내려. 아, 옷 다 말려놨는데. 아, 이게 이 색깔이 아니거든, 원래요. 되게 밝은 회색 같은 느낌인데 다 젖었어. 아우, 추워. 자, 일단 빨리 또 이동하겠습니다. 아, 장지동 가서 볼게요. 뿅. 짜잔. 취소 떴어요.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왜 취소 먹냐고, 이런 타이밍에. 오다도 하나도 안 나오는데, 진짜. 아, 죽겠네. 아, 큰일 났네. 아, 아무튼 취소, 취소 떠가지고, 어, 여기 보니까는, 여기 깨두리김밥 있네요. 깨두리김밥. 예, 우리 대리기사들의 깨, 깨두리김밥. 아, 오뎅국물 좀 먹고, 먹으면서 좀 기다려보든지 해야 되겠네요. 아, 옷을 좀 말려야 돼. 와, 옷이 다 젖으니까 너무 춥네. 아, 아, 일단 다음 거 다시 기다려야 됩니다. 취소 먹었어요. 아, 아, 취소 먹었어. 자, 일단은 오뎅 먹, 먹으면서 한번 다시 기다려 볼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택시를 타고 인계로 들어왔습니다. 예, 거기 도저히 답이 안 나와서, 예, 택시를 해서 수원 인계 왔습니다. 어우, 새벽 벌써 네 시에요, 네 시. 아, 한 시간, 한 시간 반을 시간을 허비를 했네요. 아, 일단 인계 왔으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뭐 콜 잡고 또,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현재 시간 네 시 오십 분. 엄청나게 죽고 있어요. 와. 야, 아까 두 시 반에 그 요, 어디야? 그 고림동, 처인구 고림동 떨어져서, 야, 거의 두 시간 반째 죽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어우, 막 눈이 이제 아파요. 콜차만 계속 쳐다보고 있으니까 눈이 이제 막 뻑뻑해지는 것 같아요. 아, 야, 여기 인계에서 진짜 거짓말 동탄 가는 것만 한 백 개 뜨는 거 본 것 같아요. 와, 동탄만 백 개 뜨네. 아, 야, 원주 가는 거 하나 잡긴 했었거든요. 구만 육천 원. 그래서 콜을 하도 못 잡아서, 아, 원주 가자 그냥. 아, 가서 죽고 가서 싸워 자고 올라오자. 잡았어요. 근데 갔는데 원주에서 저, 아, 정확하게 좀 치악산 휴게소? 하여튼 무슨 뭐 어디 뭐 짱 박혀있는 주유소더라고요. 네, 도저히, 아, 날씨도 추워져서 갔다 얼어 죽을 것 같아서 뺐어요 그냥. 아, 아, 원주 그냥 시내 어디, 어디기만 했어도 그냥 갔을 것 같은데 그건 도저히 못 가겠어. 야, 뭐 안산 하나 뜨거나 뭐 어디 갈 만한 거 하나 뜨거나 하나도 안 뜨네요. 와, 어렵다. 그리고 아까 막, 어, 비가 그냥 눈이 막 엄청 내렸었는데, 어, 이제 그쳤네? 어, 이제 그쳤구나. 알았어. 그쳤으면 뭐라도 타야죠. 아, 근데 탈 게 너무, 아, 진짜 갈 데가 없어. 아, 진짜 대리 우리 다 같이 하신 분 아시죠? <laughs> 갈 데 없는 거. 아, 하여튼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가 너무 어려워. 아, 다섯 시만 넘어가도 좀 난데. 자, 아무튼 좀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눈이 너무 아프다. 아. 자, 여러분들 기운을 받아서 안산 쪽을 가든, 아, 이제 다섯 시 넘어가니까 안산을 갈 수 있는 어디론가만 가면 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안 뜨네. 수원 삥코라면 동탄밖에 안 떠, 진짜로. 아, 알겠습니다. 이따 봐요. 뿅. 짜잔. 와, 완전 정신병 걸리기 직전이야. 야, 콜 진짜 대단하다. 오, 안산!
와, 대박 잡았다. 와. 아, 근데 좀 머네. 그래도 가야죠. 와, 대박이다. 와, 진짜 정신병 걸릴 줄 알았어. 와. 와, 어떻게 안산 근처가 하나도 안 나오냐고. 안산, 새솔동, 시화, 백운, 뭐 나오면 다, 다 잡을 수 있는데 안 나와. 아. 와, 잡았어, 잡았어. 본오동. 본오동 삼만 원 잡았어. 아, 와, 삼 킬로미터. 가겠습니다, 안산. 자, 안산 가서 볼게요. 빨리 가야죠, 이제. 이따 봐요, 뿅. 짜잔. 와, 이게 지금 내리는 게 비가 아니라 무슨 눈도 아니고 뭐라 그래야 돼요? 쌀이 우박? 네, 막 그런 게 내려. 이거 막 옷에 봐봐, 지금 막. 와, 대박. 아파, 아파. 얼굴에 맞으면 아파요, 지금. 아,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아, 힘들어. 자, 안산 가서 볼게요. 뿅. 짜잔. 자, 안산 도착했습니다. 한 이십오 분 정도 운행했고요. 아, 현재 시간 이제 여섯 시. 와, 여섯 시. 아, 오래 걸렸습니다, 진짜. 야, 인계가 근데, 아, 인계에서 한 시간을 존버했네. 와, 제가 인계 도착했을 때 네 시였는데, 한 시간 더, 더 존버했네, 그러면은. 거의 다섯 시 반에 오다 잡았으니까. 다섯 시 십 분, 십오 분? 네. 야, 인계 제가 도착해서 기사님 수 백삼십 명이었거든요. 근데 육십 명까지 줄을 때까지 있었어. <laughs> 야, 근데 그 카카오 창에도 뭐라고 뜨냐면요. 톡에도 저는 아까 동탄, 화성 동탄 백 명, 백 개 나왔다 했잖아요. <laughs> 화성 동탄만 오백 개 나온 듯. 그리고 서울 사람들은 수원 안 오나요? <laughs> 야, 진짜 수원 빙포라고 화성 동탄밖에 없어, 오다가. 와, 어떻게 그 정도로 그렇게 나오지? 제가 아예 그냥, 야, 멀리 나오는 거 있으면 무조건 타고, 타 지역 나오는 것도 무조건 잡겠다 맘먹고 있었는데 나오는 게 진짜 하나도 없었어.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 자, 일단은 안산은 눈도 그래도, 안산도 눈 조금씩 내리네요. 예, 거기 엄청 많이 왔는데 뒤에 눈이 막 보이네. 예. 참, 하, 어렵게 돌아왔습니다. 여섯 시니까요. 슬슬 가다가, 아, 근데 눈이 막 와서 운행을 많이 하기가 쉽지가 않겠다. 아, 좀 더 일해야, 일, 일을 해야 맞는데. 알겠습니다. 일단 이동하면서, 예, 콜 있으면 콜, 콜 일단 잡긴 해볼게요. 네, 이따 볼게요. 뿅. 짜잔.
자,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 분 라이딩에서 중앙역까지 왔어요. 아우, 엄청 춥네요. 야, 또 안산은 콜이 아예 없네. 어? 안산은 삥콜이 하나도 없네. 시간이 뭐 물론 그렇긴 하지만, 야, 수원은 삥콜만 그냥 뭐 몇백 개 떠 나오더니만 안산 또 삥콜이 하나도 없어. 아, 오늘 시간대 자꾸 꼬입니다. 아, 오늘 아, 아까 그 한 시 반에 아까 한 대 앞에서 고림동 간 게 완전 패착이야. 아, 오만 원짜리. 한 삼, 사만 원짜리 많이 떴거든요, 이 근처에. 예, 뭐 백옷 들어가는 거 이런 거 많, 많았거든요, 원래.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한 시 반이어서, 어, 한 시 반인데 한 시 반에 오다가 되게 많이 뜨더라고요, 그때까지도. 오다 힘이 너무 좋아. 그래서 야, 이거 한 번 더 바깥에 나갔다가 돌아오면 되겠다. 그래서 밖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완전 오늘 늦게까지 하려고 마음을 먹었거든요. 아침 뭐 여덟 시고 아홉 시군. 어, 그래서 다시 복귀해서 이제 그때부터 삥콜을 타자. 왜냐면 한 시 반부터 삥콜을 계속 탈 수는 없잖아, 아홉 시까지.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용인이 떴길래, 아, 왜냐면 오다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는 조금 너무 자신을 가졌나 봐. 아, 자신 갖고 거기 갔다가 살아나올 수 있을 거 생각을 했죠. 근데 완전히 그냥 깨고락지 되고, 거기서 두 시 반에 떨어지고, 어, 죽었죠. 예, 죽다가 택트를 해서 네 시에 인계 떨어지고, 야, 인계에서는 어떻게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야, 인계도 진짜 말도 안 돼. 아, 어저께 진짜 인계 계셨던 분 다 아실 거예요. 와, 진짜로, 와, 깜짝 놀랐어. 화성, 동탄, 수원 삥콜밖에 안 떠요. 와, 진짜. 야, 나중에 이렇게 하, 보다 보면은 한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콜차 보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진짜 영혼이 피폐해지는 걸 느껴. 예, 완전히 나중에 몽롱해지고 이상해져, 사람이. 아, 그러다 마지막에도 삼만 원짜리 번호 잡아서 뭐 온 것도 다행이긴 한데, 야, 근데 오늘 아까 한 시 반 고림동 갔을 때 두 시 반, 두 시 반 그때까지 이미 매출 이십오만 원 찍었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시, 뭐야, 실수익 한 이십만 원 된 거죠? 그게 오늘 아홉 시부터 일을 했으니까 거의 다섯 시간 만에 이십오만 매출 찍은 건데 잘했죠. 예, 그래서 아, 오늘은 야, 매출 꽤 많이 올릴 수 있겠다. 어, 그래서 한 삼, 사십 올려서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 갖고 있었던 거죠. 예. 근데 두 시 반부터 현재 여섯 시 반이니까 네 시간 동안 매출 삼만 원, 실수익 이만 사천 원. 네 시간 동안 이만 사천 원이면 얼마입니까? 시간당 육천 원 버는 거네. 시간당 육천 원. 아, 진짜. 아, 피곤하다, 피곤해. 아, 어렵습니다. 아, 오늘은, 아, 좋았는데, 아, 완전 패착 됐어, 패착. 아, 그 고림동 가는 한수 때문에. 아, 참, 진짜 아쉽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구요. 아, 그 삥콜 좀 뜨면 좀 타고 싶은데, 야, 어떻게 또 안산 또 콜이 하나도 안 뜨냐? 오늘 금요일, 토요일 새벽인데 떠야 되는데 희한하네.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아, 그리고 지금 이제 바닥이 밤새 계속 비 내리고 막 이래서 다 젖어 있잖아요. 야, 근데 현재 이제 영하로, 영하권 이제 떨어지는데 오늘 낮에도 영하 삼 도, 그리고 이제 일요일까지 해서 영하 십 도까지 떨어져요. 그럼 이거 이제 다 얼어버린다는 거잖아. 다 얼어버리고, 그리고 내일하고 또 일요일도 그 눈 소식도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얼고 눈 오고, 와, 그럼 이제 장비 저희처럼 이제 전동을 타시는 분들 이제 공유 킥보드도 거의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완전 다 오롯이 뚜벅이. 거기다가 찻길 겁나 미끄럽고, 예, 완전 최악일 것 같아요. 아, 제 생각에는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하루 이틀이 엄청 고비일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아, 밖에 계신 분들이 지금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예, 다들 날씨가 이제 추워지고 막 비 오고, 예, 막 우박 사라이 같은 거 계속 내리고, 예. 아무튼 오늘 하루도 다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하고 모레가 아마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안전 생각하시면은, 어, 조금 쉬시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일을 나와도 좀 사부작사부작 해야지, 예, 위험할 때는 안전하게 일하는 게 최고죠. 예. 자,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아마 이렇게 마무리할 것 같아요. 혹시 콜 뜨면 일을 할 수, 하, 하긴 할 건데 안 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도 푹 쉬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빠이.